세차장 씬 전과 후로 나눌 수도 있잖아요. 사실 세차장 씬을 우리가 목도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는 주인이는 그 이전과는 다르잖아요. 여러 의미에서 우리가 봤을 때 느껴지는 감정의 증폭들이 있고, 누가 말했더라? 올해의 시퀀스다, 놀라운 씬이었는데, 저도 이제 영화를 연출하다 보면 한 촬영이 시작될 때 꼭 찍고 싶은 씬이 있고, 또 너무 찍고 싶은데 찍기 두려운 씬도 있고, 빨리 첫날 찍었으면 좋겠는 씬도 있고, 영원히 미뤄졌으면 좋겠는 씬도 있고, 뭐 여러 복잡한 감정들이 있습니다. 씬에 따라서. 어땠었어요?
감독님 찍고 싶으신 시간을 맨 먼저 찍으세요?
뭐 영화 스태프 또 제작하시는 분들도 좀 있지만 우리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? 네. 저는 설국열차를 라스트 씬을 첫날 찍었어요. 두 아이들이 기차에서 나와서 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배우들한테 할 말도 별로 없고, 밖에 나왔을 때 뭐 바깥 공기 쐬고 좋지 않아요. 근데 또 나중에 붙여보니까 다 붙긴 붙더라고요. 장르 영화의 세계니까.